안녕하세요. 둔내급매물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의 전원주택입니다. 어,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둔방내리라는 곳이고요. 어, 여기가 둔내 아이씨에서 엄청 가까운 주택입니다. 둔내 아이씨 거의 바로 앞에 있어서 둔내 아이씨에서 한 차량으로 삼 분 정도 되게 가까운 거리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통 편의성 굉장히 좋을 거고요. 둔내 케이티엑스역 그리고 둔내 시내 생활권 차량으로, 어, 삼 분 정도, 삼 분에서 뭐 오 분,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삼 분 정도로 이동할 수 있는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한 교통 편의성, 생활 편의성이 좋은 주택입니다. 자, 오늘 주택은 대지 면적은 이백칠십 평, 알땅만 이백칠십 평이에요. 엄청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연면적은 오십칠 평, 어, 이 층이 있더라고요. 이 층의 면적이 꽤나 넓고 층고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칠십 평의 건축은 오십칠 평 되는 꽤 큰 규모의 그런 주택입니다. 자, 주택 외장은 지금 벽돌이랑 스페니쉬 기와로 있어서, 어, 튼튼해 보여요. 튼튼해 보이고, 음, 이게 이십 년 준공이 난 주택인데 거의 준신축 상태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주택은 동향이고요. 어, 동향이라서 아침 햇살이나 이제 오전에 햇살이 굉장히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죠. 자, 주택 주변의 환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앞면 모습, 지금 동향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앞면 모습이고, 좌측으로는 이렇게 여기가 주택 단지예요. 굉장히 약간 좀 고급스러운 그런 주택 단지인데 이렇게 주변 환경이 조성이 되-, 되어 있습니다. 약간 깊은 숲속은 아니고 약간 준 숲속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면 나무들이 많고 또 집 주변에 이제 그런 주택들이 조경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조금 이렇게 좀 나지막한 산에 위치한, 야산에 위치한 숲속 그런 느낌이죠. 자, 그리고 대지 면적도 굉장히 넓어요. 마당이 넓기 때문에 앞에 이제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텃밭을 되게 넓게 지금 만들어 두셨어요. 텃밭이 제가, 어, 근래에 본 집 중에 되게 넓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텃밭 끝에 저렇게, 어, 태양광, 태양광 패널 설치를 해 두셔서 전기료 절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이 땅이, 어, 보강토로 만든 땅이에요. 보강토로 토막공사를 한 땅이어서 대지 면적 이백칠십 평 온전히 찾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땅이 굉장히 넓어요. 자, 그리고 주택에서 보이는 전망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 대지 맨 앞쪽 끝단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 지붕이 살짝 가렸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이 앞에 집이 층고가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전망이 거의 가리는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이 앞쪽에 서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조금 이따가 데크 위에 올라가서 전망을 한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앞쪽으로 쭉 가면은 둔내 아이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쪽 지금 조경이 뭐 엄청 완벽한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아기자기하게 조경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 옆에 주차장 공간. 지금 여기는 관리상의 편리함을 위해서 이렇게 널찍하게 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공구리가 이렇게 쳐져 있어서 뭐 이제 잡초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기타 조경을 위한 관리 이런 것들에 있어서 좀 자유롭고 편안하겠죠. 지금 이쪽에 상수도도 들어와 있고 상수도 계량기 확인이 되고요. 주택 뒤쪽으로는 이렇게 석축이 쌓여져 있습니다. 조경석 쌓기로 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여기는 야외 수전 하나 있고 주택 뒤쪽도 마찬가지로 땅은 공구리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 안쪽에 있는 거는 이제 창고로 쓰는 그런 구조물인 것 같아요. 자, 전망 굉장히 좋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주택 오른쪽 부분이고 왼쪽 부분으로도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아가기 전에 주택에 진입하는 진입로가 주택 좌우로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우측으로도 진입을 하실 수 있고 주택 왼쪽에 있었던 공간으로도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에 있는 어, 도로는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왕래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겨울에 눈이 와도 아스콘 포장 도로는 눈이 금방금방 녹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 앞에 이렇게 데크 공간이 좀 널찍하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지금 지붕이 있어요. 파고라처럼 지붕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야외 활동 하시면서 비 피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집 주변의 풍경이 굉장히 괜찮아요. 산으로 둘러싸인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망도 잘 나오고요. 자, 제가 주차를 이쪽에다가 했는데요. 여기도 주차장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이쪽 면적도 꽤나 넓게 나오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야외 수전이 들어와 있습니다. 야외 수전이 하나 들어와 있고, 자, 그리고 여기도 진입로는 여기까지는 지금 아스콘 포장이 안 돼 있기는 한데 그래도 마찬가지로 포장이 돼 있어서 진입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살짝 경사가 있어요. 살짝 경사가 있었는데 아까 전에 오른쪽에 있었던 도로는 경사가 굉장히 완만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통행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붕이 주황색 Spanish 기와예요. 점토 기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데크 공간이고요. 자, 데크 공간에서 보는 전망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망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런 식으로 파노라마 조망으로 해서 저기 멀리에 지금 아이씨에 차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보이고 산 전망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집은 층고가 좀 있어서 살짝 전망을 가리기는 하는데 집 바로 앞에 있는 이 집이 층고가 굉장히 낮은 집이에요. 그래서 어, 전망이 굉장히 시원하게 나옵니다. 보통은 이런 전원주택 단지에 이렇게 앞집이 이렇게 낮은 경우가 드물, 드물어요. 그래서 전망을 약간은 가리기 마련인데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다 못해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망이 굉장히 좋죠. 자, 그리고 주택 안으로 이제 들어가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적이 꽤 넓어서 보여드릴 게 많을 것 같아요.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전실 공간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널찍하게 전실 공간이 나와 있어 가지고 딱 들어오면은 환한 느낌이 들어요. 답답하지가 않고 좌측에 지금 신발장 널찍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은 이제 바로 이렇게 거실 공간이 나와요. 제가 아까 전에 들어와서 내부 구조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거실이랑 주방 구조가 꽤 괜찮게 빠졌더라고요. 거실을 넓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구조가 나왔습니다. 자, 들어와서 발을 이렇게 돌면은 이쪽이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 어, 일자형 주방이고 후드 설치되어 있고 가스 통해서 조리할 수 있게 가스 레인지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쪽에 육 인용 식탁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을 주방 한가운데 두어도 좌우로 이렇게 공간이 남을 정도로 어, 좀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 좌측에 어, 오 인용, 아, 한 사 인용 소파죠. 사 인용 소파 두실 수, 두실 수 있을 만큼 면적이 나오고요. 이쪽에 이제 큰 티비 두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아트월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전망이 꽤 괜찮게 나오죠. 동향입니다. 아침 햇살이랑 오전 햇살이 잘 드는 동향의 느낌이고 전망도 멋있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왼쪽에 다용도실이 있었어요. 지금 여기가 건식 다용도실입니다. 밑에 타일이 아니, 있지 않은 청소하기 편리한 건식 다용도실이고, 뭐 신발 갈아 신고 이런 것들 안 해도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팬트리로 쓸 수 있게 뭐 여러 가지 물품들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냉장고 두 개를 갖다 두셨습니다. 자, 돌아보면은 또 이쪽에 오른쪽으로, 주방 오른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었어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가 이제 세탁기 두시는 공간, 세탁기 건조기 두 개 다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은 습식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월 우측으로 해서 안방 들어가실 수 있게 문이 나 있고요. 들어가 보면은 안방도 꽤나 널찍하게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에 이렇게 간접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보면은 인테리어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들어보면은 여기 이제 장롱 하나 갖다 두셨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볼게요. 자, 안방 화장실 상태 깨끗합니다. <clears throat> 위쪽에 이제 동천장이고 타일도 좀 세련된 느낌으로 해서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방 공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방이 세 개였어요. 안방 포함해서 방이 세 개였는데, 작은 방 공간. 여기는 말 그대로 좀 작은 공간이죠. 손님 오셨을 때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아니면은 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는 공간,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집 측면으로 해서 창이 하나 크게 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조금 더 큰 방입니다. 아까 작은 방보다 공간이 꽤 널찍하게 나와요. 이 정도. 여기도 지금 이렇게 우측에 아트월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인테리어에 조금 신경을 쓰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 앞쪽으로 해서 어, 전망을 볼 수 있게 창이 나 있고요. 지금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일 층에 방 세 개, 그리고 이 층 공간이 꽤나 넓었어요. 지금 여기 이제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 한 가지 좀 아쉬웠던 게 계단 경사가 조금 가파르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측에 보면 이렇게 손잡이가 설치가 돼 있죠. 그래서 저거 잡고 올라가면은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 화장실 한번 보고 이 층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거실에서 공용으로 쓰실 수 있는 욕실입니다. 아까 안방 욕실이랑 크기는 거의 비슷해 보이고요. 타일이나 뭐 인테리어 이런 것도 똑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경사가 조금 가팔라요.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경사가 조금 가파르고 여기서부터는 좀 편안합니다. 자, 이 층 공간 굉장히 넓게 나오죠. 이 층이. 지금 층고도 무진장 높아요. 거의 지금 음, 아, 거의 한 이, 보통 아파트 층고가 이천사백 밀리미터, 이 점 사 미터 정도 되는데 그것보다 높은 것 같아요. 전혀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우측 끝으로, 좌측 끝으로 가도 머리가 하나도 안 닿아요. 굉장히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는 말 그대로 이 층 공간입니다. 그리고 전망도 이렇게 세 개 창을 통해서 전망이 보이게끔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천장은 이렇게 서까래처럼 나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층 공간이 넓기 때문에 뭐 용도를 다양하게 쓸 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방으로 쓰셔도 되고 서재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손님들 놀러 오셨을 때 같이 즐기는 그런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